이놈 또 한번 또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까볼까요? 달려볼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적적박사 홍박사입니다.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매장에 출근해도 손님이 너무 없어가지고 많이 힘든데, 그래도 뭐 또 오늘 뭐 주말 장사 열심히 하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휴무날 또 제품 하나 언박싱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 되게 작죠? 제가 우연찮게 또 청소기를 또 하나 리뷰하게 돼서 이 친구가 보니까 티피오스 휴대용 진공청소기 D2란 모델입니다. D2. 요즘 이제 워낙 이제 무선 청소를 많이 가고 이제 혼자 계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간편하면서 조금 가성비가 좋으면서 또 그런 청소기를 많이 찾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홍 박사가 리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티피오스 디제로 D2란 모델입니다. 지금 박스에 보니까 뭐 강력한 유병력, 컴팩트, HEPA 필터, 멀티플레이어. 이제 여러분들과 요거를 언박싱부터 제가 작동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할까요? 마, 구독했나? 구독 한번 해둬! 자, 이제 바로 언박싱 칼을 준비했고요. 자, 뜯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휴대용 진공청소기 매뉴얼 있습니다. 매뉴얼. 현재 이벤트 기간이라 제가 알기로는 노즐 3종 세트하고 뭐 불어내는 노즐이 같이 들어있다는데 그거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나오는 게 연장 노즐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틈새 노즐이겠죠. 틈새 노즐, 브러쉬 노즐. 자, 본체가 나왔습니다. 일단 마감 처리 도색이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고, 일단 무게가 제일 중요한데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것 같아요. 무게는 제가 일단 스펙을 봤을 때는 550g, 550g이면 뭐 여자분들 뭐 칼 장난해도 이상 없이 쓰시는데 이상 없을 거라고 그만큼 가볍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딱 여기 적혀있네요. 디제로, D2란 모델입니다. 심플한데요. 자, 세워놓고 연장 호스가 되어 있는데 이 친구는 제가 볼 때는 여기 연결해 가지고 이 친구는 흡입하는 것도 있지만 불어내는 것도 된다더라고요. 그 부분을 한 번 더 조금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아답터가 없습니다. 아답터가 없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충전한단 말이지? 아답터가 없다. 역시나 이래서 설명서를 봐야 하는 겁니다. 보니까 요 뒷부분에 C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C타입. 나는 지금까지 휴대용 무선청소기에서 C타입이 있는 거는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C타입 있으면 첫 번째가 뭐냐면 기존의 무선청소기들이 기본적으로 한 4시간 반 충전을 했다면 이 친구는 2시간 30분 한 반 정도가 C타입으로 해서 더 빠르게 충전된다. C타입이면 좋은 게 하나 더 있죠. 어떠냐면 우리 촬영하는 날에서 촬영용으로 쓸 때 차량용 시가잭이 굳이 필요 없이 차 안에 다 C타입 케이블 하나씩 다 있잖아요. 핸드폰 충전 케이블을 바로 꼽아서 바로 충전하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게 이 친구의 가장 장점이지 않을까. 그래도 C타입 케이블 하나 넣어주시면 좀 더 나았을 것 같은 느낌. 케이블이 구성품 매뉴얼에 안 보이길래 저는 없는가 싶었는데 C타입 케이블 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품을 제가 쫙 깔았는데 여러분들 볼 때는 어떻습니까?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것 같고, 뭐 설명서, 그 다음에 노즐 3개, 그 다음에 불어내는 노즐까지. 요 노즐은 혹시나 제가 리뷰 끝나고 나서 이벤트 끝나면 안 나갈 수도 있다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청소기 하면 가장 중요한 게 흡입력 아닙니까? 그러면 이 작은 게 무슨 흡입력이 그렇게 셀까? 이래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친구는 제가 그 스펙을 확인해 보니까 5.0 킬로파스칼, 그러니까 5000kg 정도의 파스칼 흡입력이라는 거 보니까 흡입력이 굉장히 센 것 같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방바닥에 뿌려보고 한번 흡입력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는 6개월 무상 서비스다. 1년 아니더라고요. 6개월 무상 서비스다. 그리고 뭐 끝까지 책임진다고 링크 주소 안에 그래 적혀 있으니까 그 부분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제가 인터넷 보니까 지금 뭐 일반적으로 여러 사이트 보니까 49,900원 정도 돼 있던데, 리튬이온 배터리에 흡입력 5.0kPa에 요 정도 디자인인데, 근데 가격은 기존 청소기보다 반값 49,900원. 뭔가 단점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일단은 가격이 반값 가격이다. 저는 홍 박사는 리뷰를 할 때 가장 기준을 뭐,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청소기라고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현재 리뷰하고 있는 제품은 all black인데 칼라는 두 칼라인데 와인 칼라도 있더라고요. 와인 칼라도 있는데 홍 박사가 볼 때는 블랙이 좀 더 심플하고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일단 소음 한번 볼까요? 아, 소음은 확실히 무선 청소기다 보니까 굉장히 소음이 좋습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앞에서는 당기는 게 있고 뒤에서는 먼지가 불리는 게 있어요. 여기 제가 실험을 보여드리면 지금 바람을 불어내는 거, 아까 말씀한 대로 요 노즐을 연결하면 요쪽으로 해서 바람을 불어내는 청소, 그러니까 차 안에서 먼지를 불어내는 청소도 겸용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요 부분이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 전원 작동을 해보니까 전원이 한번 켜면 1단계, 한 번 더 누르면 2단계 갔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르면 꺼지는 방식. 총 이제 바람 조절이 2단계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2단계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는데 뭐 1단보다는 2단이 좀 더 세다. 대신에 2단으로 하면 시간이 그만큼 짧아진다. 요 정도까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방바닥에 대장님도 혼날지 모르겠지만 쌀을 한번 쏟아보고 흡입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먼저 갈 필요 있나? 요 위에 제가 한번 쌀을 한번 올려볼게요. 청소기 흡입을 위해서 이렇게 쌀을 올려놨는데 요거를 한번 이 친구를 통해서 한번 흡입을 내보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작업한 거 없습니다. 수작한 거 없습니다. 보이시죠? 깔끔하게 쌀을 다 당기는데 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힘도 굉장히 좋고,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해요. 그리고 여기 케이스 컵이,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놔두면 집안 어디에 놔두더라도 깜찍하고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아까 노즐 부분들도 이런 거는 이제 브러쉬 노즐 이런 거는 원단 위에 할 때 브러쉬 노즐 하면 사용하시면 편안하게 쓸 수 있을 듯 합니다. 요거는 불어내는 건데 여름에 선풍기 대용으로 써도 시원할 것 같아요. 바람, 시원하다. 불어내는 청소도 되지만 <laughs> 홍 박사는 개인적으로 선풍기용으로 시원하게 바람을 씌워도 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장해서 사용도 할 수 있다는 게 디제로 D2의 가장 장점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 안에 든 걸 이제 버려야 하잖아요. 버릴 때는 홍박사 확인해 보니까 잡고 윗부분을 잡고 돌리시면 돼요. 푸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빼면 빠진다. 헤파 필터까지도 이렇게 섬세하게 꼽혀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걸 그대로 버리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뭐 사용하신 데는 애로사항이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제가 다시 잠글게요. 잠글 때도 반대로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나 홍 박사가 리뷰하다가 좀 빠뜨린 점도 있을 거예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궁금하신 게 있으면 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테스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 2단계 D0, D2 모델 오늘 여기서 리뷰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도 더 정직한 리뷰로 더 나은 모습으로 다가설 수 있는 홍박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